안녕하세요. 강아랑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laughs> 엄청 오랜만에 라방을 켰습니다. 아, 제가 알려드리지 못한 사실이 있어가지고 급하게 라이브 방송을 켰는데 오늘 어, 아홉 시 뉴스 말고 요즘 나가고 있는 뉴스 라인 더블유 방송 있잖아요. 거기에서 약간의 어, 변화가 생겨서 제가 빨리 알려드리려고 라방을 켰는데 오늘 방송되는 라인 더블유 뉴스부터 날씨가 이제 뒤에 살짝 변화가 생겼습니다. 어, 앞부분은 일반 날씨랑 동일하고요. 뒷부분 가면은 세계 날씨가 생겨서 여기 보시면 세계 날씨가 있죠? 날씨가 많이 길어졌어요. 일 분 사십 초나 방송을 하고 어, 안경은 안 썼어요. 방송에서. 아, 이거 안경을 왜 썼냐면 제가 <laughs> 제가 뭐, 뭐 스타는 아니지만 가끔 알아보는 분들이 계셔서 민망하게도 그냥 조용히 이렇게 지나가려고 안경을 사서 썼는데 대박인 게 오늘 이거 쓰고 지나가는데 누가 어, 강아랑 아나운서님 팬이에요 하면서 사진 찍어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안경을 샀는데 <laughs> 하여튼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랑은 아니고 그냥 감사한 기억이었습니다. 저희 저만 있는 건 아니고 여기 보나랑 주연이도 있어요. 아이들이 놀랐습니다. <laughs> 내일 날씨 스포. 아, 네, 내일 날씨 스포 해, 해야 되죠? 저희는 스포하는 직업입니다. 대구에 천둥번개가 많이 치나요? 네. 어, 주연이가 지금 들어와서 보고 있었네. 우와, 언니 너무 예뻐요. 댓글 고정. <laughs> 아, 오늘 의상 사실 이거 입었는데 이게 사실 시, 시스루예요. 시스루도 이거 뉴스 입을 수 없어가지고 제가 오늘 옷을 두 겹을 입고 방송을 했습니다. 아래 위로. 여기 이게 이렇게 오 이렇게 다 보이죠? 그래서 <laughs> 뉴스에서 입으면 단정하지 못할 것 같아서 아, 오늘 옷을 엄청 껴입고 방송을 했어요. 그래서 되게 평소보다 좀 동글동글하게 눈사람같이 나온 것 같긴 해요. 그죠? 눈사람. <laughs> 오늘 이거 스포해도 되나 모르겠네. 나 어차피 옷이 똑같으니까. 눈사람 같죠? <laughs> 하여튼 옷을 여러 겹을 입어서 그렇습니다. 아, 지금 배... 아이고. 네, 얼마 없어가지고. 어찌됐든 그 소식을 전해드리러 왔으니까 오늘 뉴스라인 더블유 많이 봐주시기 바랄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안경 이쁘다고 해주셔서 다음에 한번 이걸로 셀카 찍어볼게요. 어, 자국이 났어. 감사합니다. 캡처 하셔야 된다고요? 캡처. 캡처 타임. 안녕. 어, 규리도 시청했어요? 어, 규리 나갔나? 빠이빠이. 오늘 규리 일 초 봤어, 일 초. 안녕.
안경 벗어달래요.
안경이요? 아, 자국 났다니까?
아, 자국.
네. <laughs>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 생중계하고 있는데요? <laughs> 생중계하고 있는데요? 진짜 끌게요. 여러분, 빠이빠이. <laughs> 여기서 대답해. <laughs> 어, 어떻게 종료하지? 이거 어떻게 끄냐? 이거 어떻게 끄냐? 많이 달라졌는데? 아, 이렇게 끄는 거구나.